구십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이십칠의 세제곱근 중 실수이다 라고 했는데 음수가 나왔고 세제곱근에서 홀수예요. 그러면 실수는 반드시 하나가 있게 되는 것이고 음수에 있겠죠. 따라서 마이너스 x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이 x 중에서 음수, 즉 a는 마이너스 삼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자, 그 다음 만의 네제곱근 중에서 실수인 것이라고 했습니다. 자, 보면 만은 양수죠. 양수에서 짝수, 제곱근은 그 중에 실수인 것은 두 개가 존재하고요. 그것을 플러스 마이너스 네 제곱근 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그러면 이것은 플러스 마이너스 네 제곱근의 십의 네 제곱, 즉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이것이 b의 값이 되면서 따라서 마이너스 삼 플러스 b, 어, b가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제곱이면 십의 제곱이 되죠. 따라서 구십칠, 이것이 답이 되겠네요.